파리생제르망이 리그컵 16강전에서 르망에게 2대0으로 승리를 했어요. 이제 이강인 선수의 위치가 재밌습니다. 오른쪽 중앙 미드필더거든요. 근데 요 위치가 아마 후반기에 이강인 선수가 좀 자리를 잡을 수 있는 위치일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강인 선수가 그동안은 중앙 미드필더가 워낙에 파리생제르망이 많으니까 에메리, 비티냐, 네베스, 파비안 루이스, 이강인 5명이잖아요. 그래서 워낙에 이제 중앙 미드필더들이 많아서 오른쪽에서 많이 뛰었었죠. 오른쪽에서 이강인 선수가 나오면 뎀벨레가 제로톱, 아니면 이강인이 제로톱으로 나오면 뎀벨레가 오른쪽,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오른쪽에서 좀 많이 뛰었어요. 그런데 변수가 생겼습니다. 흐비차가 영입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흐비차가 왼쪽에서 한 자리를 차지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심지어 비싸요. 흐비차가 실력도 좋고. 그러다 보니까 원래 왼쪽에서 뛰었던 선수들 바르콜라, 두에 이 선수들이 오른쪽으로 갔어요. 흐비차가 왼쪽에 나오면서 바르콜라나 두에가 요즘에 오른쪽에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선발 라인업에서도 두에가 오른쪽에 나왔고요. 그리고 후반전에 바르콜라가 들어가서도 바르콜라가 처음에 오른쪽에 배치가 됐어요. 자연스럽게 오른쪽 측면 공격수 자리가 뎀벨레, 이강인, 바르콜라, 두에 너무 많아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강인 선수를 오른쪽에서도 쓸 수가 있지만 중앙 미드필더로 조금 더 많이 쓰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때마침 이제 네베스랑 에메리가 부상을 당하게 되면서 중앙 미드필더도 이제 파비안 루이스, 이강인, 비티냐, 그리고 뭐 넓게 보면 마율루, 요 정도밖에 지금 없어서 이강인 선수가 최근에 중앙 미드필더, 그리고 중앙 미드필더 중에서도 오른쪽 중앙 미드필더 자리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에메리 대신에 왜 이강인 선수가 중앙 미드필더에 못 나오냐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근데 왜 그랬냐면 오늘 전술도 보면요, 요 에메리의 자리 오른쪽 중앙 미드필더는 사실상 수비형 미드필더나 마찬가지예요. 왼쪽 중앙 미드필더는 오늘 마율루가 나왔는데 마율루가 약간 공격 자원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올라갑니다. 그리고 3백도 오른쪽 풀백 자리에 오늘은 자그가 나왔는데 이 자리에 하키미가 나오죠. 자그가 나올 때도 마찬가지인데 올라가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 오른쪽에서 공격적으로 올라가면서 3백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왼쪽 중앙 미드필더가 올라가서 공격형 미드필더가 됩니다. 그리고 두에가 안쪽으로 들어와서 오른쪽 공격형 미드필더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강인은 내려가요. 파비안 루이스도 약간 왼쪽으로 움직이고 왼쪽 중앙 미드필더가 올라갔으니까. 그래서 자연스럽게 파비안 루이스와 이강인 두 명의 후방 플레이메이커 내지는 수비 라인을 보호하는 미드필더가 되는 거죠. 흐비차가 온 다음에 이강인 선수가 저 자리에 이제 최근에 나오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실 늘상 에메리가 저 자리에 안 나올 때 이강인 선수가 오른쪽 중앙 미드필더로 나오면 저런 역할을 수행을 많이 했거든요. 프리시즌도 수행을 했었어요. 사실상 후방 플레이메이커로 오늘 경기도 기용이 됐었다.
그래서 여기서 이강인 선수가 올라오는 볼을 잡아서 여기서 볼을 배급하는 역할, 이런 역할들을 해요. 물론 이제 좀 아쉬운 건 공격 라인에 위치를 하지 않다 보니까 공격 라인에서 찬스 메이킹이 아무래도 하는 빈도가 줄어든다는 거죠. 이 장면 보면 3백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왼쪽 중앙 미드필더인 마율루는 올라갑니다. 이강인은 살짝 내려와서 파비안 루이스랑 수비 라인 앞을 보호하고 있고, 오른쪽 풀백인 자그 올라가고 두에가 살짝 가운데로 들어오는, 그래서 사실상 공격 라인에 5명의 선수가 있고요. 수비 라인은 3백, 이강인과 파비안 루이스가 중앙 미드필더 자리, 이렇게 위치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강인 선수가 수비 라인 앞에서 여기서 볼을 잡거든요. 이강인 선수가 이제 오른쪽 측면에 나오면 여기서 볼을 잡는 거고, 약간 공격형 미드필더처럼 플레이하면 요 안쪽으로 들어와서 볼을 잡잖아요. 근데 여기서 볼을 잡는 게 아니라 이제는 수비 라인 앞 공간, 여기서 볼을 잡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강인 선수가 킥력이 좋으니까 이렇게 3백의 앞 공간에서 볼을 잡은 다음에 패스를 공급해주는 역할을 했어요. 이 장면도 보면 오른쪽에서 공격을 하다가 이강인에게 백패스, 그리고 수비가 한쪽으로 쏠려 있으니까 반대편에 있는 흐비차에게 방향 전환을 해주는 이런 장면이거든요. 그리고 이 방향 전환이 들어가면서 흐비차가 이강인의 패스를 받아서 드리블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제 이강인 선수가 우리가 뭐 흔히 말하는 후방 플레이메이커 내지는 레지스타 같은 역할, 이제 우리가 뭐 좀 고급지게 말하면 레지스타죠. 그런 역할을 이강인 선수가 이제 파리생제르망에서 수행할 가능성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강인 선수가 가만히 있는 것도 아니고 오늘 경기를 보면 일단은 파리생제르망의 엔리케 감독의 전술이 워낙에 공격적이잖아요. 그리고 위치 선정이 계속 바뀌니까 이렇게 이제 배치가 되어 있는데 기본은 두에가 살짝 내려와요. 의도적으로 수비를 끌고. 그러면 이강인이 이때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서 측면에서 자그가 수비를 끌어내고 이때 이강인이 두에가 끌어내고 자그가 끌어냈을 때 뒤에 있다가 순간적으로 침투에 들어가는 이런 역할을 이강인 선수가 이제 보여줬다. 그리고 이강인 선수가 워낙에 일단 활동량도 많고 뛰어들어가는 움직임에 적극성이 있다 보니까 그냥 뒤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역할을 맡고 있고요. 그리고 에메리가 저 오른쪽에 나왔을 때도 저런 역할을 많이 보여주거든요. 에메리가 수비 라인 앞에 있다가 빨리 달려 들어가서 공간으로 움직여주는 이런 플레이 많이 보여주죠. 네베스가 나올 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저런 역할을 당분간은 이강인 선수가 할 것 같아요. 이 장면 보시면 순간적으로 두에가 최전방에 있다가 살짝 내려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는 자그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자그가 올라가면서 수비를 끌어내고 두에가 내려오면서 수비를 끌어낼 때 이강인 선수가 파비안 루이스랑 같이 동일선상에 있다가 두에가 수비를 끌고 내려오는 걸 보고 요 공간으로 뛰어갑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오른쪽으로 패스가 넘어갔을 때 수비가 오른쪽으로 한 명 끌려 나오고 두에가 내려오면서 수비를 또 한 명 끌고 내려오고 이때 이강인이 미드필더 라인에서 전방으로 달려나가면서 공간으로 침투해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요 자리가 바뀌면서 이강인이 최전방 라인까지 올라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여기서 이제 두에가 내려왔을 때 수비 라인 앞을 보호를 못 해주다 보니까 여기서 볼을 뺏겼을 때 르망이 공격을 전개하는 동안 두에가 여기서 끊어주질 못해서 쉽게 역습을 당하는 장면들은 나왔거든요. 하지만 어쨌든 이강인 선수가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뒤에만 있는 게 아니라 올라가서 변칙적인 플레이를 보여주더라. 이 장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장면도 측면에서 자그가 올라오면서 수비수, 두에가 내려오면서 수비수 끌고 내려와요. 그러면 이강인이 미드필더 라인에 있다가 이 공간을 보고 뜁니다. 뛰고 여기서 자그가 이강인에게 패스를 주는 장면이죠. 물론 여기서 뛰어들어가는 이강인에게 패스가 제대로 공급이 안 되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이런 장면을 보면 이강인 선수가 앞으로 box to box 내지는 이제 레지스타 같은 그런 플레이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된다. 흐비차가 오면서. 그리고 이제 이런 장면에서 유의미한 장면도 나왔어요. 이 장면 보시면 이강인 선수가 아까처럼 파비안 루이스랑 미드필더 라인에 있다가 순간적으로 하무스가 앞으로 움직이면서 수비를 끌어내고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서 자그가 측면으로 나오면서 수비를 또 끌어내고 있으니까 이때 이강인이 가운데로 뛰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흐비차가 접고 들어오다가 이강인을 바라보고 요 공간으로 패스를 넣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강인 선수에게 패스가 들어가면서 약간 이제 흐비차의 패스가 길었는데 이강인 선수가 요 수비 라인 사이 공간으로 뛰어 들어가면서 좋은 패스를 받을 수 있는 이런 장면이 나오기도 했어요. 그리고 다른 장면도 보면 흐비차가 오른쪽에서 접고 들어오는데 이때 이강인이 미드필더 라인에 있다가 과감하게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공격 숫자를 박스 안에서 늘려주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수비가 오히려 이강인에게 달라붙을 때 오른쪽에서 자그에게 공간이 나고 이 공간으로 이제 크로스가 올라오면서 자그에게 아주 좋은 공격 찬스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자그가 이강인에게 cutback만 했어도 이강인이 득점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올 수 있었거든요. 최근에 또 에메리가 엔리케 감독의 체제에서 부상 전에도 조금 안 좋았어요. 선발 명단에서 빠지는 기간이 좀 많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 에메리의 자리가 불안할 때, 그리고 에메리가 지금 부상으로 좀 빠져 있을 때 요 자리에서 이강인이 확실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면 된다. 그리고 이제 그 후반전에는 하키미가 들어오니까, 바르콜라가 들어오니까 이강인의 패스도 엄청 살아납니다. 이 장면을 보면 이번에는 이강인 선수가 측면으로 나가 있어요. 그리고 두에가 오히려 가운데로 들어와 있죠. 이때 이강인이 측면에서 볼을 잡으니까 수비가 끌려 나옵니다. 그리고 하키미가 가운데로 뛰어들어가니까 이강인이 볼을 받아서 뛰어들어가는 하키미에게 패스. 그러면서 이제 하키미를 살려주는 패스가 여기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수비가 무너지는 장면이거든요. 그래서 이강인 선수가 지금 파리생제르망에서 주전급 자원으로 분류가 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오른쪽 라인의 하키미, 저 하키미를 살려줄 수 있는 플레이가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뛰어들어가는 하키미의 움직임을 보고 이강인이 심지어 아웃 프론트로 정말 예술적인 패스를 넣어줍니다.
그래서 수비가 무너지면서 하키미가 결정적인 돌파에 성공을 해요. cutback까지 들어가는 장면이었죠. 이런 모습을 만들어줄 수 있다는 게 그래도 오른쪽 중앙 미드필더 자리에서 이강인 선수가 다른 선수에 비해 가질 수 있는 강점이다. 그리고 이제 바르콜라가 또 들어오면서 바르콜라, 하키미, 빠른 선수가 또 옆에 붙으니까 이강인 선수가 편안하게 계속 패스를 찔러줬어요. 이 장면도 이제 뛰어들어가는 바르콜라에게 찔러주는 패스, 그리고 바르콜라가 이강인의 패스를 받아서 측면을 무너뜨리는 장면이었거든요. 여기서도 이제 cutback을 하면서 좋은 기회가 나왔죠. 그래서 이런 거 보면 이강인의 플레이가 좋은 건 주변 선수들에게 이제 좋은 패스를 공급해 준다는 건데, 다행히도 파리생제르망에 빠른 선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강인 선수가 약간 중앙 미드필더로 나온다 하더라도 좀 공격 찬스적인 면모, 이제 아무래도 앞쪽에서 이제 공격 포인트를 올릴 수 있는 위치보다는 좀 떨어지는 위치긴 하지만 약간 뒤쪽에서 오히려 뛰어들어가는 선수에게 찔러주는 패스를 넣어주는 요런 이제 역할을 좀 앞으로도 부여를 받을 것 같다. 이게 이제 뭐 한 경기가 아니라 요즘 연속해서 이 자리에 나오니까 앞으로도 이런 자리에 좀 나올 것 같고, 다만 왼쪽 라인에 선수가 흐비차가 아니라 바르콜라가 될 수는 있어요. 그리고 오히려 흐비차가 오른쪽으로 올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두 번째 골이 르망하고 이제 경기가 약간 어려웠거든요. 그런데 르망이 라인을 올리자마자 바르콜라가 왼쪽에서 뛰어갑니다. 그리고 정말 단순하게 이 공간으로 패스 한 방 넣어줬는데 바르콜라의 스피드를 챔피언스리그에서도 보여줬지만 따라갈 수 있는 선수가 진짜 없어요. 그래서 뒷공간으로 패스가 들어갈 때 바르콜라의 스피드를 아무도 못 따라갑니다. 그래서 바르콜라가 여기서 볼을 끌고 들어가서 수비수가 애처롭게 달려들어서 손으로 밀고 있는데 스피드를 못 따라가니까 심지어 바르콜라의 터치가 되게 좋았거든요. 밀고 들어가면서 마무리까지 하는 장면이 나와요. 결정력까지. 요즘에 바르콜라가 뎀벨레와 함께 컨디션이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후반전 시작할 때는 바르콜라가 오른쪽, 흐비차가 왼쪽이었는데 왼쪽에서 흐비차가 스피드가 안 살아나고 오른쪽에서 바르콜라가 왼쪽에서 플레이보다 퍼포먼스가 많이 떨어지니까 결국에는 자리를 바꿨습니다. 흐비차가 오른쪽, 바르콜라가 왼쪽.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강인 선수가 뛰는 이 오른쪽 자리에서 바르콜라랑 호흡을 맞출 수도 있지만 이제 짝꿍이 흐비차로 바뀔 수도 있을 것 같다. 왜냐면 흐비차가 왼쪽에서 지금 바르콜라보다 퍼포먼스가 좀 안 좋거든요. 그런 장면들을 이제 이강인 선수가 오른쪽에 나오면 볼 수가 있을 거고, 다만 이제 문제는 이강인 선수가 수비를 하는 선수는 아니니까 이강인 선수가 측면에서 3백의 앞쪽에 있으면 이제 오른쪽 풀백인 이제 하키미가 올라가거나 아니면 오늘은 자그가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왼쪽 풀백은 3백을 만들고 있었기 때문에 오른쪽 풀백이 내려오기 전에 그 공간을 메워줘야 되는 선수가 이강인 선수예요. 전술적으로. 근데 이강인 선수가 그런 그 커버 플레이를 잘하는 편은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 에메리가 왜 이강인보다 오른쪽 중앙 미드필더에 먼저 나오냐 했을 때 밸런스적인 것도 있었어요. 수비를 할 때 풀백이 올라가 버리면 다시 포백이 될 때 오른쪽이 비니까 내려가줘야 되거든요. 근데 에메리가 이 내려가주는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선수죠. 근데 이강인 선수는 이제 저게 아직은 조금 어색해 보이는 면은 있어요.
오늘 실제로 수비에 좀 실수가 나오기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저런 것만 또 잘 보완을 하는, 아니면 아예 전술적으로 이강인이 내려오지 않아도 되는 그런 이제 장면을 좀 만들어 줘야죠. 그래서 아무튼 이강인 선수가 오늘 경기를 보면 약간의 위치 변화가 있고, 그리고 이 변화가 요즘에 계속 이강인 선수가 저 자리에서 뛰기 때문에 당분간 혹은 이번 시즌 후반기에 이강인 선수는 레지스타 내지는 후방 플레이메이커 혹은 박스 투 박스 미드필더 뭐 이런 자리에 뛰게 될 것 같습니다.